어느 날 당신이 평생을 바쳐 일구어온 집이 불타버린다면, 그리고 그 불을 지른 사람이 바로 당신이 모든 것을 희생하며 키운 자식이라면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녀는 이른을 바라보는 노모였습니다. 평생 진흙투성이 논밭에서 농사짓고 갈라지고 거친 두 손으로 아들을 키워냈습니다. 아들이 대학에 합격했을까? 그녀는 마치 금을 캔 것처럼 기뻐했습니다. 아들이 사회에서 성공하자 그녀는 십 년 동안 피땀 흘려 모은 전 재산을 꺼내 도시의 아파트를 사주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위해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오직 한 가지 바람만 있었습니다. 아들아, 내가 행복하다면 엄마는 더 바랄 게 없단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아름답지 않았습니다. 아파트 값이 오르자 며느리의 태도는 변했고 아들의 마음도 점점 차가워졌습니다. 등기서류에 적힌 이름 하나가 그들에게는 눈의 가시처럼 느껴졌던 겁니다. 그녀는 아파트 명의 이전을 강요당했고 문전박대를 당했으며 어머니 들기름 냄새가 집 안 가득 되어요 라는 말까지 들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모든 것을 정리하기로 결심하고 아파트를 팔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밤 남편과 함께 사십 년을 살아온 시골지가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씨씨티비에 명확하게 찍힌 방화범. 바로 그녀가 뼈를 깎는 마음으로 키워낸 그 아들이었습니다.